저희 두 번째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. 그 저희 자연어 처리팀의 김유진, 이기성, 정청감, 조해창이고요. 저희는 Packed Levitated Marker for Entity and Relation Extraction 이라고 해서 PL Marker라고 하는 논문을 준비해봤습니다. 이제 네 가지 파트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건데요. 첫 번째 introduction 부분입니다. 이제 PL Marker라는 게 어떤 논문이냐면 그 Named Entity Recognition이나 Relation Extraction을 할 때 이 span Representation Embedding을 뽑아내는 방식입니다. 이 방식이 어, 그 인코더에다가 이 solid랑 levitated marker라는 거를 갖다가 packing을 아주 전략적으로 해가지고 그 span 간의 서, 상호 관계를 갖다가 고려해서 이 소타를 달성했던 논문입니다. 각각 용어들에 대해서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span representation이 뭔지 살펴보면 이 span이라는 거는 그 우리가 흔히 듣는 토큰, 그 한 글자 한 글자의 그 word랑은 다르게 이 word들을 합쳐놓은 거를 의미를 합니다. 그래서 이 예시에서도 뭐 American이나 football 같은 거 하나하나가 토큰이라면 span이라는 거는 이렇게 an American football game 전체 이런 식으로 묶어줄 수 있는 거를 의미합니다. 이렇게 하다 보니까 좀 더 의미 있게 그 embedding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이 span representation embedding을 하는 데에는 크게 세 가지 방식이 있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span 레벨로 pre-training task들을 통해 가지고 그 pre-training language model을 갖다가 어, 그 span representation을 강화하는 방식의 span pre-training 방식이 있고요. 두 번째로는 그 외부의 knowledge를 갖다가 그 모델에다가 주입을 시키는 knowledge infusion 방식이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reasoning module을 갖다가 그 기존의 모델에다가 더하는 structure extension 방식인데요. 이 우리가 이번에 배우고 그 보고 있는 PL Marker라는 논문도 그렇고 PL Marker가 굉장히 많이 참조하고 있는 PURE라는 논문도 이 Structural Extension 모델을 참조하고 있습니다. 그 제목에서 Packed Levitated Marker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게 무슨 의미일까요? 여기서 이걸 살펴보려면 일단 마커라는 게 span representation을 추출하는 방식이라고 이해를 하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솔, 이 마커 중에는 이제 solid marker라는 게 있는데 여기 그림에서 보시면 이제 token concat이라는 것도 있는데 요거는 그 이 bank랑 China라는 그 bank가 start word고 China가 end word라서 Bank of China를 뽑아낼 때 이렇게 토큰을 첫 번째와 마지막 거를 concatenate 하는 거가 token concatenation 방식이라면 Solid marker는 이렇게 M과 그 대시 M 모양에서 이렇게 Bank of China라는 거의 구분을 갖다가 아주 명확하게 지어주는 방식입니다. 근데 이렇게 하면은 그 span pair가 여러 개가 있을 때 이걸 한 번에 처리하기가 어려워진다고 합니다. 반면에 levitated marker라는 거는 이 같은 그 span start랑 end position에 대해서 여기다가 solid처럼 아예 그 마커를 넣는 게 아니라 이 포인터처럼 그 토큰의 포지션 아이디를 가리키게 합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이 그 토큰 자체를 이 바꾸지는 않고 그냥 포지션 아이디만 갖고 오는 방식입니다. 근데 levitated marker만 쓰면은 기존의 방식대로면은 이 span 간의 그 서로 간의 관계를 갖다가 좀 무시하게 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. 이, 그, 이 그림을 보시면은 좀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은데 이 두 번째 levitated marker는 training process에서 이 object가 되는 levitated marker들이 각각 그 training process를 거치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이게 서로 간의 관계를 무시하게 되고요. 그래서 나온 게 Packed Levitated Marker라는 방식입니다. 이거는 그 모든 object 토큰들, 그 똑같은 subject에 대한 object 그 span들을 갖다가 전부 다 묶어가지고 하나의 instance로 처리하는 방식입니다. 여기까지가 어 대충 이 논문에 대한 그리고 그 용어들에 대한 설명이었고요. 이제 그 방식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여기서 packing을 한다고 했는데 이 packing이라는 게 굉장히 전략적으로 접근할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면은 levitated marker의 개수가 늘어날수록 그 pre-trained language model의 복잡성이 네 배 증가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는 span classification task, 뭐 흔히 엔이알에 더 가까운 것 같은데요. 이 span 하나에다가 레이블을 갖다가 할당을 해주는 걸 span classification task라고 합니다. 이런 것, 이런 거에 있어서는 그 span들을 갖다가 여러 그룹으로 나누는 방식으로 해서 이, 이런 그 복잡성을 많이 증가하지 않도록 합니다. 이 방식 중에 하나가 Neighborhood Oriented Packing Strategy인데 이것과 Levitated Marker를 활용한 게 이 논문에서 나오는 첫 번째 전략입니다. 두 번째로 좀 더 복잡한 Span Pair Classification Task가 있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 그 아까 Span Classification Task의 역할 플러스 이 span 간의 관계를 갖다가 찾아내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Relation extraction으로 볼 수 있는데요. 이거는 그 Subject Oriented Packing Strategy와 그 Solid Levitated Marker를 섞는 방식을 이용해서 이 전략을 취하고 있습니다. 먼저 앞서 설명드린 Neighborhood Oriented Packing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candidate span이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거를 갖다가 K개의 그룹으로 나눠서 스피드를 높이는 방식입니다. Neighbor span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뭐 예를 들면은 그 start token이 똑같은 span들을 의미하는 걸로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여기서 Bank of China라는 게 있으면은 뭐 bank도 그렇고 Bank of, Bank of China is open 이 모든 것들이 이 모든 span 그룹들이 다 서로에게 neighbor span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K개의 그룹으로 이 L length의 그 span들을 갖다가 candidate span들을 뽑아내면은 이런 식으로 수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. Span representation은 이렇게 구해집니다. 다음으로 Subject Oriented Packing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. Subject Oriented Packing은 먼저 그 Subject span을 갖다가 solid marker로 아예 그 묶어내고 그리고 Object span의 그런 후보군들은 Levitated marker로 묶어내는 방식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을 전부 다 하나의 instance로 packing을 합니다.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 Modified Sequence with Markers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그 표현이 되는데요. 여기서 S가 solid marker고 요 안에 있는 게 subject span, 그리고 이렇게 U 모양으로 이렇게 엮여 있는 것들이 다 그 object span들이 levitated marker와 엮여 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span pair representation을 표현하면 이와 같고요. 그림으로 도식도로 표현을 했을 때는 이렇게 solid marker로 표현된 subject span은 안에 이렇게 딱 표시가 돼 있고 나머지들은 이렇게 levitating 하게 됩니다. 여기에다가 조금 더 추가를 해서 뭐 inverse relation이나 그 엔이알을 통해서 이렇게 candidate이 되는 이 span들을 갖다가 좀 필터를 해서 그 알이에다가 적용을 하기도 하고요. 또 이런 것들 뭐 auxiliary loss라는 걸 추가한다고 하기도 합니다. 뭐 자세한 설명은 뭐 시간 관계상 조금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런데 아까 뭐 solid와 levitated marker를 섞어서 쓴다고 했는데 이게 왜 그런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요. 그 levitated marker만 보면은 이 levitated의 start와 end 쪽 마커가 다 이 directional attention으로 묶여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levitated marker를 갖다가 두 짝 이상씩을 쓰게 되면은 이 마커들이 서로의 그 파트너 토큰, 예를 들면은 start, 아, 파트너 마커, 예를 들면 start marker에게는 end marker가 파트너가 되겠죠. 그런 서로의 파트너들을 갖다가 좀 식별하는데 어려움을 겪게 된다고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복잡한 문제에 있어서는 이 solid와 levitated marker를 같이 사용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olid는 subject span에 사용하고 levitated marker는 나머지 object span의 candidate들에 사용을 합니다.
이걸, 이런 전략을 이용했을 때 복잡성을 분석을 해보면 어, 이 아래 두 가지와 같습니다. Span classification task에서는 그 마커들이 여러 개의 batch들로 grouping 돼 있기 때문에 이 시퀀스의 length를 갖다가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복잡성이 거의 선형적으로 증가한다고 합니다. 그리고 span pair classification task의 경우에는 그 candidate span의 개수가 조금 제한적이기 때문에 그 계산에 들어가는 그런 추가적인 비용도 제한적으로 늘어난다 합니다. 우선 여기까지 설명드리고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.
네, 계속 진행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이제 실험 부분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실험 setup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이 dataset은 뭐 엔이알을 위해서는 flat하고 nested를 세 개씩 써서 총 여섯 개의 dataset을 사용했고요. 그 알이에 대해서는 nested dataset 세 개만 엔이알에서 썼던 것 중에 이 세 개만 가져다가 썼습니다. 나머지는 디테일한 거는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NER 실험에서 일단 Neighborhood Oriented Packing 방식을 사용한다고 했는데요. 이게 그 다른 모델들에 대해서 전부 다 outperform을 했고 특히나 그 few, few nerd라는 span이 굉장히 긴, 그 sentence 자체가 긴 모델에 있어서는 굉장히 많은 성능 개선이 있었다고 합니다. 이런 면에서 어, neighbor span을 사, 사용을 했을 때 이런 그 neighbor span들 간의 관계를 갖다가 모델링을 하는데 neighborhood oriented packing 방식이 유효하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T-concat이, 즉 T-concat보다도 모든 벤치마크에서 다 에프원이 스코어가 증가를 했는데요. 이걸 통해서 봤을 때도 그 entity type을 예측하는 데 있어서 그런 span representation을 합쳐놓는 거에 대한 그 levitated marker의 장점이 확실하게 보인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sequence tagger에 대해서도 outperform을 했는데요. 이것도 그 여러 가지 다양한 타입의 entity들을 갖다가 그, 그 서로 간의 관계를 그 찾아내는데 그리고 handling 하는데 유효했기 때문이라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알이에서의 그 실험 결과입니다. 여기서도 기반 인코더에서도 일 점 칠에서 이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정도 더 성능이 향상이 됐고요. 다른 모든 인코더들에 대해서도 향상이 됐습니다. 그리고 그 이 논문에서 주로 참조하고 있는 pure라는 거에서는 이제 pure full과 pure approximation, approximation이 있는데 Pure full은 그 solid marker만 두 짝을 사용을 한 거고 pure approximation은 levitated marker를 두 짝을 사용한 거라고 합니다. 여기서 pure full에 대해서는 굉장한 성능 향상이 있었는데 이게 그 이제 똑같은 subject나 object, entity 짝에 대해서 이 서로 간의 관계를 갖다가 모델링을 했기 때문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. 이 inference speed에서는 조금 아쉬운 결과가 나왔는데요. 어, PL 마커만 그냥 사용을 했을 때는 에프원 스코어는 증가, 증가하는데 스피드가 거의 육십 퍼센트가량 떨어졌다고 합니다. 그래서 좀 보완책으로 내세운 게 그 two stage 방식인데요. 이 기존의 T-concat을 갖다가 base size로 그 이 candidate span을 갖다가 골라내기 위해서 먼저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PL 마커를 사용을 하는 방식입니다. 이렇게 했을 때는 그 퍼포먼스는 거의 PL 마커만 사용했을 때랑 비슷하게 개선이 되고 PL 마커만 사용한 것보다는 삼 점 일 배 정도 속도가 빠르다고 합니다. 그리고 그룹 사이즈의 경우에는 오백십이 개로 했을 때는 PL 마커가 굉장히 느려지는 영향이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한 이백오십육 정도로 유지하는 게 가장 성능이 좋았다 합니다. Span pair 모델에 있어서는, 그러니까 RE 모델에 있어서는 pure approximation에 비해서는 에프원은 증가했지만 좀 속도가 떨어졌다고 합니다. 반면에 pure full에 대해서는 이 에프원도 높고 그 속도도 더 빨라졌다고 합니다. 이거를 실제 적용된 결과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이, 이 모델은 그 문맥상의 그런 정보들을 갖다가 활용을 해서 이 entity를 갖다가 entity 타입을 정확하게 알아낼 수가 있었는데요. 이 첫 번째 문장의 텍스트 부분에서도 이 타이완이나 mainland 같은 거를 통해서 추정을 해가지고 이 cross, cross strait라는 게 organization이라는 것들을 추측, 추측을 제대로 해낼 수 있었습니다. 두 번째 relation extraction에서도 이런 그 똑같은 그 object들의 그 관계들을 갖다가 자세히 파악을 했기 때문에 이 pure 모델과는 달리 이 리아나랑 her parents가 둘 다 맨하탄에 located 돼 있다라는 거를 추측을 해낼 수 있었습니다. 다음으로 ablation study입니다. 여기서 solid marker라는 거를 이제 사용을 하지 않았을 때, levitated marker만 사용을 했을 때는 성능이 굉장히 떨어진다고 합니다. 그 아까 말씀드린 이유 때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리고 inversion relation이라는 거를 사용을 했다고 하는데 이것도 안 하게 됐을 경우에 성능이 떨어지고요. Entity time loss라는 것도 이제 빼, 빼게 되면은 성능이 떨어집니다. 다만 time marker라는 거는 이거를 뺐을 때 성능이 더 증가했는데요. 이거는 그 이유가 어, 이 time marker라는 게 어떤 거냐면 그 엔이알에서 먼저 이렇게 entity type 정보를 갖다가 뽑아내가지고 RE 모델에다가 적용을 하기 위해서 auxiliary entity type loss 같은 거를 넣는 건데요. 이런 거를 갖다가 그 할 때 이 NER 모델에서 entity type이 애초에 잘못 예측되는 에러들이 있는데 이거가 다 그 RE 모델로 전파됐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일어난 걸로 보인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은 빼는 것이 더 성능 향상에 효과가 있었습니다. 네, 마지막 결론입니다. 그래서 이 모델의 의의는 그 span과 span pair들 간의 상호 간의 관계를 갖다가 고려를 했다는 그런 첫 번째 논문이라는 점에서 의의가 있었고요. 그리고 이 여러 가지 엔이알과 RE task에서 SOTA의 에프원 스코어를 달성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 Levitated Marker라는 컨셉을 갖다가 엔이알에 적용한 첫 번째 논문이었다고 합니다. 네, 아, 여기까지 제 논문, 아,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